우리가 민수기 스무 번째 시간으로 다베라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출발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하여 시내산에서 일 년 동안 십계명을 주시고 성막을 짓게 하시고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면서 그들을 쭉 정비하시고 하나님의 군대가 되게 하셔서 나팔을 불며 하나님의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올라 그들이 시내산에서 출발을 합니다. 이 그래서 민수기 십일, 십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하시고서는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일 년 동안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성막을 짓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행진을 하기 시작하셨는데 그 첫 행진이 바로 이 행진이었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였고 시내산에서 일 년을 기다렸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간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첫 행진을 시작하면서 굉장히 꿈에 부풀었고 기대가 굉장히 컸을 겁니다. 그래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간다. 그런 마음으로 행진을 딱 했을 텐데 행진을 해서 시내 광야에서 출발을 했는데 도착한 곳이 바란 광야. 광야에서 광야로 갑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악한 말로 원망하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이 하나님께 악한 말로 원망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직접적이지 않고 모세와 아론에게 악한 말로 원망했을 것이고 그 말이 하나님께 들려졌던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원망하고 있는 거죠. 왜 원망을 하는가 하면 광야에서 광야로 움직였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들이 원하고 바라던 대로 하나님께서 가지 않으셨던 거예요. 첫 번째 행진에 굉장히 큰 기대를 했고 굉장히 많은 것을 바랬는데 뭐 광야에서 광야로 움직이니까 별로 그렇게 기대한 만큼의 무엇이 있지 않은 거예요. 굉장히 무엇인가 특별하고 무엇인가 대단한 일이 일어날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그래, 이 로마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겠지. 모세와 같은 선지자 그리고 다윗과 같은 왕이 나타나서 우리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하고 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해 주겠지. 그런 기대로 잔뜩 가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나타나시더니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여주세요. 광야에서 오천 명의 남자들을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를 가지고 먹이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너무나도 좋아가지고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 삼으려 한지라. 그러니까 예수님 어떻게 하세요? 그들을 떠나 산으로 가시죠. 제자들은 건너편으로 돌려보내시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원하는 떡을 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임금 삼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떠나버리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걸 예수님이 해주지 않자 그들이 곧바로 돌변해서 하는 일이 뭐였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고 소리친 거였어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원하는 왕, 자신들이 원하는 신을 기다렸는데 예수님이 그걸 주는 줄 알았는데 주지 않으니까 못 박아버려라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원망하는 겁니다. 그 모습은 이 민수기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예수님 당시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오늘날의 우리들이나 별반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바라고 원하는 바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면 좋은 하나님, 외면하시면 화가 나는. 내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고 내가 이렇게 정성을 다했는데 하나님 왜? 원망이 나오기 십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생각과 너희의 생각은 다르며 나의 길과 너희의 길은 다르니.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뜻을 응답하여 주실 때 참 감사하지요. 그런데 우리가 길가에 핀 장미 감사, 장미꽃 감사, 그리고 장미의 가시도 감사, 그런 찬송을 입으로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정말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응답하심도 하나님의 뜻일 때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뜻이 아니어 응답하지 않으실 때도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풍부에 처하든지 빈곤에 처하든지 일체의 비밀을 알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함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명하게 인정하며 그 하나님과 함께하게 될 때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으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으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리와 별 다르지 않은 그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인도해 가시는 것을 그들의 마음에 들지 않으니 그들이 악한 말로 하나님께 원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소리를 들으시고 진노하사, 그렇게 말씀하세요. 들으시고 진노하사 그들에게 여호와의 불을 내리세요. 민수기 십사 장에 가면 우리 한번 볼까요? 두 장만 넘기셔서 십사 장 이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서운 말씀을 하세요. 십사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이, 이 말씀이 제일 무서운 말씀이에요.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들에게 행하겠다. 하나님의 귀에 들린 대로 행하시면 어떻게 돼요? 다 죽습니다. 나만 할 인생이 없어요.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들은 틈만 나면 원망이에요. 이 우리가 어제 추수감사주일을 지켰지만 하나님 앞에 틈만 나면 감사가 아니고 틈만 나면 원망입니다. 왜 그래요? 사단이 역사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킬 자를 찾아다닌다니까요. 어떤 사람들이요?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아 은혜와 평강이 가득함이 아니라 그것과 정반대의 삶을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하나님, 이 사단은 잘 알아요. 그러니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 그 사람들 마음 가운데 역사하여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자체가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원망과 불평이 터져나오게 만드는 거죠. 그게 하와 속에 역사한 사단의 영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의 불을 내리셔서 그 진영의 끝을 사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 행하시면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 못하는 이스라엘의 어리석음은 하나님께 원망을 하고, 이 원망은 처음이 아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고 홍해를 건너서 그들이 애굽의 왕과 군대들이 홍해 안에서 심판당하는 걸 보면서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 소고치고 북치면서 찬송했어요. 감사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광야 사흘길을 가다가 물이 없어 원망하죠. 그러다가 마라를 만났는데 쓴물이라. 그들이 또 원망을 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 쓴물을 원망하는 그들에게 모세를 명하여 나뭇가지 하나를 던지게 해서 그 물을 달게 하시죠. 그래서 그들이 쓴물을 달게 하셔서 그 물을 마십니다. 그리고 또 엘림을 지나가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셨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들이 잘 듣고 순종하여 의를 행하며 하나님의 계명에 귀 기울이면 애굽에 내린 재앙과 같은 재앙을 너희들에게 내리지 않겠다. 나는 치료의 하나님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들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그 마라를 단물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나는 이런 하나님이야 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들이 또 한 달 지나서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물, 이 식량이 다 떨어지고 나니까 시내 광야에서 그들이 한 일이 뭐냐면 하나님께 불평하는 거예요. 먹을 거 없어 죽겠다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혼을 내시거나 진노의 불을 내리지 않으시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먹이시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나의 말에 순종하는가 순종하지 않는가 보려 하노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또 물을 내리시고 만나를 내리시고 또 반석에서 또 물을 내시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까지 데리고 가세요. 그리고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고 성막을 짓게 하시고 레위기에 주신 말씀을 주시고 그러면서 그들하고 하나님 뭐 하시냐면 언약을 하세요. 그리고 시내산 앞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하나님의 언약을 말하고 그들은 그 말씀을 받고 그래서 모세가 피를 뿌리죠. 이건 피의 언약이라. 그 언약을 맺고 난 다음에 그들이 이제 하나님이 말씀과 성막과 모든 걸 다 주시고 진을 배치하는 것도 다 끝내고 나팔을 불고 구름이 떠올라 출발을 했는데 도착한 곳이 바란 광야. 그래서 그들이 뭐 했다고요? 원망했어요. 그랬는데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는 그 말을 듣고 뭐 하셨다고요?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내려 그들을 사르세요. 하나님이 시내산 가기 전에는 홍해를 건너서 시내산 가기 전에는 원망을 하면 그들을 혼내시거나 책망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물을 주, 쓴 물을 단물 만들어 주시고 원망하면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시고 원망하면 반석을 터뜨려 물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의 불을 내리세요. 이유가 뭘까요? 왜 시내산 전과 시내산 후가 다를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고 난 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에게 율법을 다 주시고 난 후에는 그들이 뭐예요? 하나님께 원망하는 그 즉시로 그들은 그 율법에 따라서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진노의 불이 떨어졌을 때 그들이 그 불을 끄려고 해도 꺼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절 어떻게 합니까? 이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알리셨어요.
나는 치료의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들의 필요를 공급하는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경험하면서 어땠을까요? 아, 그래. 광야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없는 곳에서도 하나님은 물을 주시고 없는 곳에서도 하나님은 떡을 주시, 만나를 주시며 쓴물도 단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이구나. 그걸 분명하게 경험을 했으면 이제는 뭐 해야 돼요? 아, 하나님은 우리가 물이 없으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물을 주시는 하나님이지 알아야 되는데 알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이 그들에게 불을 내리셨을 때 그들이 고통하며 모세에게 부르짖으니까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뭐한지라 꺼졌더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는 불을 내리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뭐예요? 불을 끄셨어요. 그들이 원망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불을 내리셨고 그곳 이름을 다베라 그랬는데 불, 불사름 그런 뜻이거든요. 하나님이 그들의 원망과 불평을 뭐하세요? 불살라 버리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그들의 죄를 용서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뭐하세요? 우리의 하나님의 진노의 불을 일으키는 원망과 불평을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 구속하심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진노의 불, 그 지옥불에 떨어져야 마땅한 존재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하여 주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이제는 뭐하게 하셨는가 하면 그 하나님의 진노의 불을 끌 수 있는 하나님의 화평의 사람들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서 이십이 장 삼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를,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하나님이 민수기 십사 장에 뭐라 그러셨다고요? 너희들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들에게 행하리라. 에스겔에서는요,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왜요? 이 무너진 곳을 다시 쌓으며 그 무너진 곳에서, 그 무너진 곳에서 그 무너진 곳을 막아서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멸하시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을 찾고 찾다가 찾지 못하여. 모세가 그 기도를 했고 예수님이 그 기도를 하셨어요. 이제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자리를 맡기신 거예요. 이제 우리 가정에 믿음에 무너진 곳이 있다면 우리는 거기를 막아서서 하나님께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 교회에 무너진 곳이 있다면 그곳을 막아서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 나라에 무너진 것이 보여지면 우리는 뭐 해야 돼요? 그곳을 막아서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을 찾으신다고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 말씀하세요. 너는 이 예루살렘 성을 빨리 왕래하여 보라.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를 찾는 자 한 사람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사하여 주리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우리 가정을 살리시고 우리 교회를 살리시고 이 나라를 살리시는 줄 믿습니다. 원망과 불평으로 하나님의 진노의 불을 받아 마땅한 그곳을 모세의 기도를 통하여 용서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와 중보의 사역을 통해 용서하여 주신 것처럼 이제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부르셨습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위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교회를 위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나라를 위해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기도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진노의 불을 끄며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를 받게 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